그러니까 이 artificial intelligence, 빅데이터와 닥터. 지금 또 뭐가 있지 요새는? 알고리즘. 예? 알고리즘이 또 있단 말이에요. 알고리즘. 이 알고리즘하고 플러스 알고리즘까지 붙어가지고 이 진화가 급속도로 진화가 되고. 그러니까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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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, A, B, D 이런 식으로. 그러다가 여기에 또 뭐가 플러스 돼버려요? R이 붙어버려요. 로봇. 어? 로봇 붙잖아, 로봇. 그러니까 인공지능 로봇가 앞으로 나와. 그래서 인공지능 로봇가 마누라보다 더 편리할 때가 와. 그 인공지능 로봇을 데리고 잘 수도 있어요. 사람 모습하고 똑같아. 머리카락도 똑같고 단 늙지 않고 죽지 않아. 배터리만 바꿔주면 돼. 그런데 피부도 여자하고 똑같고 말도 잘하고 안마도 잘해주고 잠자리도 같이 하고 하니까 이 인공지능 로봇 미인을 다 한 명씩 사게 돼, 앞으로. 돈 주고 사오면은 나 마누라도 반대는 안 해. 싸움을 할 때는 인공지능 로봇하고 싸우면 돼. <laughs> 그러니까 대화하면 인공지능 로봇가 받아줘요. 왜? 알고리즘이 들어있으니까. 빅데이터가 들어있고. 왜 모든 여성들의 감성도 들어있어. 그러니까 조금 야, 너 저쪽으로 가 이러면 서운합니다 주인 아저씨 이런단 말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사람이야. 그리고 외출해달라 소리를 안 해. 이 로봇은 외출해달라 소리를 안 해. 외출할 때는 시장도 같이 따라가고 다 하는데 외출해달라 뭐 이렇게 졸르는 게 없어. 그지? 그럼 언제나 집을 지키고 야, 너 가스불 조심해. 전기 잘 관리해. 네, 염려 마세요. 다녀오세요. 언제나 집을 지켜주니까 얼마나 든든해. 이게 머지않아 상품으로 나와요. 상품으로. <laughs> 그러죠? 그런 시대에 우리는 도려 야, 너 오늘 세탁 잘해놔. 네, 주인 아저씨 세탁 잘해놓을게요. 에? 오늘 보니까 좀 피곤해 보이시네요. 퇴근하는 거 보니까 내가 안마 좀 해드릴게요. 이거 얼마나 지상낙원이야. <laughs> 그런 시대가, 왜냐면 사람을 탁 보면 인공지능 로봇은 그 안에 알고리즘이 딱 들어있고 빅데이터가 있으니까 저런 모습이면 얼굴 색깔이 저게 약간 피곤한 거야. 응. 여기다가 또 뭘 넣어놨냐? 여기다가 닥터를 넣어놔요. 의학 빅데이터가 들어있어. 그러니까 한방 빅데이터까지 들어있어가지고 딱 보면 피부색만 딱 봐도 인공지능 로봇가 아, 주인 아저씨 오늘 간이 좀 안 좋네요. <laughs> 그러면서 가지고 오는 음식이 달라져. 가지고 오는 음식이 간에 좋은 음식을 딱 가지고 와. 그럼 얼마나 대단한 시대가 앞으로 예고되어 있습니까? 이 AI와 AIARBD, AIARBD 이런 인공지능 알고리즘 시대가 앞으로 오기 위해서 어린애들은 게임을 자꾸 하는 거, 컴퓨터와 친숙해지는 걸 막을 필요가 없다. 알겠죠? 아, 그거 참 어려운 질문을 해줘가지고 <laughs> 다양한 이야기를 했네.
네, 이어서 미디어팀의 정호.
<laughs> 아니, 뭐 정치 이야기 안 해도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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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